안녕하세요. 완도사입니다. 저희 집은 전복집이다 보니까 전복을 사이즈별로 판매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보성 뻘락지도 굉장히 가격이 좋습니다. 스무 마리 칠만 오천 원이고요. 그 다음에 지금 이제 무안 해제 감태 드실 차례입니다. 그만큼 부드러운 걸로 보내드리고, 저희가 감태 전문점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감태 물건 좋을 때 보내드립니다. 미리 예약을 하셔야 됩니다. 지금 예약하신 분들 굉장히 많기 때문에 정말 좋은 걸로 보, 보내드리고, 만약에 못 보내면 저희 정말 받았을 때 만족을 많이 하고 계십니다. 그만큼 좋은 걸로 보내고, 이제 날씨가 춥기 때문에 물미역도 나왔습니다. 완도산 물미역이고요. 물미역 가지고 어, 미역국 끓여 먹어도 맛있고요. 초무침에 드셔도 굉장히 맛있습니다. 물, 물미역을 한번 드셔보세요. 그만큼 맛있는 완도산 물미역 생물 상태로 보내고 얼음 채워서 보내고 있습니다. 굉장히 싱싱하고 맛이 좋은 물미역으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안도 매생이입니다. 다섯 잭이 이만 오천 원, 열 잭이 사만 오천 원이고요. 그 다음에 자연산 깡굴하고 매생이 보내고, 그 다음에 양식굴하고 매생이 세트로 판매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국내산 새꼬막도 판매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반건조 갈치포 판매합니다. 스무 마리, 마흔 마리씩 판매하고 있는 갈치포 인기 좋습니다. 간고등어도 굉장히 많이 나가는데요. 대사이즈입니다. 열 마리, 스무 마리. 그 다음에 러시아산 코다리입니다. 열 마리, 스무 마리씩 판매하고 있습니다. 가공은 국내에서 했고요. 정말 좋습니다.